소설의 제목은 채식주의자입니다. 작가의 이름은 한강이고 필명이 아닌 본명입니다. 서울을 가로지르는 한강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뜻하는 한을 사용한 이름입니다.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작가 이름이 또 있을까요? 저 역시 여느 보통 사람들처럼 이 작품이 2016년에 세계 3대 문학상 중 하나인 맨부커상을 수상했다는 정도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냥 그렇구나 정도로만 알고 지나쳤습니다. 이번에 이 책을 읽어보니 정말 충격 그 자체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지금 뭘 읽은 거지? 보통 소설 한 권을 읽으면 한두 번쯤 호흡을 멈추게 되는데 이 책은 어떨까요? 마치 해녀들이 바닷속에 들어갔다가 죽기 직전까지 숨을 참았다가 바다 위로 떠올라 숨을 쉴 때의 느낌 같달까요? 그렇게 저는 숨을 참고 단 한 번에 이 책을 읽어버린 것 같습니다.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단 한 번에 말이죠. 이 책은 그냥 장편소설이 아닙니다. 표지에도 나와 있듯이 연작소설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책의 내용을 보면 중편소설 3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이야기를 떼어놓고 보면 독립된 이야기로 볼 수 있지만 세 편을 이어서 보면 또 하나의 큰 이야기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02년 겨울부터 2005년 여름까지 이 세 편의 중편 소설을 썼다고 합니다. 각각은 독립적인 이야기인 것처럼 보이지만 합쳐지면 또 다른 이야기가 담기는 장편 소설이 됩니다. 이제 이 이야기들을 제자리에 맞추어 놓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길었던 매듭이 지어진 느낌입니다. 작가의 말 중에서.
점점 더 피폐해져만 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누구나 다 정신 이상이 되어버릴 것 같은 세상. 올바른 정신을 가진 사람은 누구이고 또 정신 이상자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것을 확실히 구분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최근 자주 보았던 귀신들이 등장하는 드라마 때문인지 혹시 등장인물들에게 악마가 빙의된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이야기인 채식주의자에서는 주인공의 아내 영애가 그랬고 두 번째 이야기인 몽고반점에서는 남편이 그랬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 나무불꽃에서는 주인공 이내가 간신히 악마의 빙의를 막아낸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힘든 세상 속에서 온전한 정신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 멀쩡한 보통 사람으로서의 삶을 유지하려는 것. 지금 이 세상은 그것조차도 힘든 일이 아닐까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마음이 약해진 사람은 악마의 유혹에 쉽게 시달리는 것이 아닐까 잠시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모두가 정신병에 걸린 세상이라면 멀쩡한 정신을 가진 보통 사람 그 한 사람이 미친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만약 세상이 점점 그렇게 변해가고 있다면 저는 어느 쪽을 택해야 할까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육식을 하지 않는다면, 모든 사람들이 채식주의자가 된다면 저는 육식을 포기할까요? 아니, 채식을 넘어 모든 음식을 거부하게 된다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변한다면, 책 속에서 던져진 하나의 만약에 대해 숨죽이며 그 세상 속에 잠시 저를 던져보았습니다.
마치 제가 속한 세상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새로운 세상의 문화를 접한 것처럼 책을 읽고 난 후 생소함에 잠시 얼떨떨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작가, 한강의 다른 책들도 모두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뜬 것처럼 말입니다. 그녀가 펼쳐왔던 또 다른 세상에 대한 호기심에 잔뜩 기대를 갖고서 말이지요. 한강 작가님의 노벨문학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내가 채식을 시작하기 전까지 나는 그녀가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다. 솔직히 말하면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 끌리지도 않았다. 크지도 작지도 않은 키, 길지도 짧지도 않은 단발머리, 각질이 일어난 노르스름한 피부, 외꺼풀 눈에 약간 튀어나온 광대뼈, 개성 있어 보이는 것을 두려워하는 듯한 무채색의 옷차림. 가장 단순한 디자인의 검은 구두를 신고 그녀는 내가 기다리는 테이블로 다가왔다. 빠르지도 느리지도 힘있지도 가냘프지도 않은 걸음걸이로 내가 그녀와 결혼한 것은 그녀에게 특별한 매력이 없는 것과 같이 특별한 단점도 없어 보였기 때문이었다. 신선함이나 재치, 세련된 면을 찾아볼 수 없는 그녀의 무난한 성격이 나에게는 편안했다. 굳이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박식한 척할 필요가 없었고 약속 시간에 늦을까봐 허둥대지 않아도 되었으며 패션 카탈로그에 나오는 남자들과 스스로를 비교해 위축될 까닭도 없었다. 20대 중반부터 나오기 시작한 아랫배, 노력해도 근육이 붙지 않는 가느다란 다리와 팔뚝, 남모를 열등감의 원인이었던 작은 성기까지 그녀에게는 그다지 신경 쓰이지 않았다. 오직 한 가지 아내에게 남다르다고 할 만한 점이 있다면 브래지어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짧고 민숭민숭했던 연애 시절 우연히 그녀의 등에 손을 얹었다가 스웨터 아래로 브래지어 끈이 만져지지 않는 것을 알았을 때 나는 조금 흥분했었다. 혹 그녀가 나에게 무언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인지 판단하기 위해 잠시 새로운 눈으로 그녀의 태도를 관찰했다. 관찰의 결과는 그녀가 신호 따위를 전혀 보내고 있지 않다는 것이었다. 신호가 아니라면 게으름이나 무신경인가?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볼품없는 그녀의 가슴에 노브라란 사실 어울리지도 않았다. 차라리 두툼한 패드를 넣은 브래지어를 하고 다녔다면 친구들에게 보일 때 내 체면이 섰을 것이다.
어두운 숲이었어. 아무도 없었어. 뾰족한 잎이 돋은 나무들을 헤치느라고 얼굴에 팔에 상처가 났어. 분명 일행과 함께였던 것 같은데 혼자 길을 잃었나 봐. 무서웠어. 추웠어. 얼어붙은 계곡을 하나 건너서 헛강 같은 밝은 건물을 발견했어. 거적대기를 걷고 들어간 순간 봤어. 수백 개의 커다랗고 시뻘건 고깃덩어리들이 기다란 대막대들에 매달려 있는 걸. 어떤 덩어리에선 아직 마르지 않은 붉은 피가 떨어져 내리고 있었어. 끝없이 고깃덩어리들을 헤치고 나아갔지만 반대쪽 출구는 나타나지 않았어. 입고 있던 흰옷이 온통 피에 젖었어. 어떻게 거길 빠져나왔는지 몰라. 계곡을 거슬러 달리고 또 달렸어. 갑자기 숲이 환해지고 봄날에 나무들이 초록빛으로 우거졌어. 어린아이들이 우글거리고 맛있는 냄새가 났어. 수많은 가족들이 소풍 중이었어. 그 광경은 말할 수 없이 찬란했어. 시냇물이 소리내서 흐르고 그 곁으로 돗자리를 깔고 앉은 사람들, 김밥을 먹는 사람들, 한편에선 고기를 굽고 노랫소리, 즐거운 웃음소리가 쟁쟁했어. 하지만 난 무서웠어. 아직 내 옷에 피가 묻어 있었어. 아무도 날 보지 못한 사이 나무 뒤에 웅크려 숨었어. 내 손에 피가 묻어 있었어. 내 입에 피가 묻어 있었어. 그 헛간에서 나는 떨어진 고깃덩어리를 주워 먹었거든. 내 잇몸과 입천장에 물컹한 날고기를 문질러 붉은 피를 발랐거든. 헛간 바닥 피웅덩이에 비친 내 눈이 번쩍였어. 그렇게 생생할 수 없어. 이빨에 씹히던 날고기의 감촉이, 내 얼굴이, 눈빛이 처음 보는 얼굴 같은데 분명 내 얼굴이었어. 아니야, 거꾸로 수없이 봤던 얼굴 같은데 내 얼굴이 아니었어. 설명할 수 없어. 익숙하면서도 낯선 그 생생하고 이상한, 끔찍하게 이상한 느낌을.
내가 들어가 보지 못한, 알 길 없는, 알고 싶지 않은 꿈과 고통 속에서 그녀는 계속 야위어갔다. 무용수처럼 비쩍 마르는가 싶더니 종래에는 환자처럼 앙상한 뼈대만 남았다. 좋지 않은 생각이 들 때마다 나는 생각했다. 소도시에서 목재소와 구멍가게를 하는 장인 장모, 사람 좋은 처형과 처남 부부를 보더라도 정신적 일탈의 혈통 같은 것은 어울리지 않는다고. 그녀의 집안 사람들을 떠올리면 자욱한 연기와 마늘 타는 냄새가 자연스럽게 겹쳐졌다. 소주잔이 오가며 고기기름이 타들어가는 동안 여자들은 부엌에서 소란스럽게 이야기를 나누었다. 모든 식구가 장인이 특히 육회를 즐겼고 장모는 손수 활어회를 뜰 줄 알았으며 처형과 아내는 커다랗고 네모진 정육점용 칼을 휘둘러 닭 한 마리를 잘게 토막낼 줄 아는 여자들이었다. 바퀴벌레 몇 마리쯤 손바닥으로 때려잡을 수 있는 아내의 생활력을 나는 좋아했다. 그녀는 내가 고르고 고른 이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여자가 아니었던가. 아내는 몸을 웅크려 현관 쪽으로 달아나는가 싶더니 뒤돌아서서 교자상에 놓여있던 과도를 집어들었다.
영혜야.
장모의 끊어질 듯한 음성이 살벌한 정적 위에 떨리는 금을 그었다. 아이들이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다. 이를 악문 채 자신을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의 눈을 하나씩 응시하다가 아내는 칼을 치켜들었다.
말려!
피해!
아내의 손목에서 분수처럼 피가 솟구쳤다. 흰 접시 위로 붉은 피가 비처럼 쏟아졌다. 무릎을 접고 주저앉은 아내에게 칼을 뺏은 것은 그때까지 줄곧 방관하고 앉아있던 동서였다.
뭐해? 아무 수건이라도 가져와.
동서는 특공대 출신답게 능숙한 솜씨로 아내의 손목을 지혈한 뒤 그녀를 들쳐업었다.
자네는 빨리 내려가 시동 걸어.
나는 더듬더듬 구두를 찾았다. 짝이 맞지 않아 두 번을 바꿔 신은 뒤에야 현관문을 열고 나갈 수 있었다.
그는 서름서름한 눈길로 아내의 지친 남편에 대한 얼마간 체념한 듯한 얼굴을 바라보았다. 20살 초입에 했다는 쌍꺼풀 수술이 자연스럽게 되어 아내의 눈매는 깊고 뚜렷했다. 갸름한 얼굴선이며 목선도 고운 편이었다. 모르긴 해도 처녀 때 2평 반으로 시작한 화장품 가게가 해가 다르게 성업한 것은 아내의 서글서글한 인상 덕이 컸을 것이다. 그러나 아내의 무엇인가가 그의 취향을 살짝 비껴가 있음을 그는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 이목구비며 체격이며 사려 깊은 성격까지 오래전부터 그가 찾아온 여자의 이미지였는데 무엇이 부족하게 느껴지는지 딱히 짚어내지 못한 채 그는 결혼을 결심했다. 정확히 그것이 무엇인지 안 것은 처음 처제를 소개받은 가족 모임에서였다. 그제야 그는 처음 그녀가 시트 위에 엎드렸을 때 그를 충격한 것이 무엇이었는지 깨달았다. 모든 욕망이 배제된 육체, 그것이 젊은 여자의 아름다운 육체라는 모순. 그 모순에서 배어나오는 기이한 덧없음. 단지 덧없음이 아닌 힘이 있는 덧없음. 넓은 창으로 모래알처럼 부서져 내리는 햇빛과 눈에 보이진 않으나 역시 모래알처럼 끊임없이 부서져 내리고 있는 육체의 아름다움. 몇 마디로 형용할 수 없는 그 감정들이 동시에 밀려와 지난 1년간 집요하게 그를 괴롭혔던 성욕조차 누그러뜨렸던 것이었다. 죽었으면 좋겠어. 죽었으면 좋겠어. 그럼 죽어. 죽어버려. 왜 눈물이 흘러내리는지 모르는 채 그는 운전대를 거머쥐고 몇 번이고 와이퍼를 작동시키려다가 구연 것은 유리창이 아니라 자신의 눈이라는 것을 깨닫곤 했다. 죽었으면 좋겠어라는 말이 왜 주문처럼 머리 안쪽에서 쉴 새 없이 터져나오는지 그는 알 수 없었다. 마치 자신 안에 있던 다른 사람이 그 말을 듣고 답하듯 그럼 죽어라는 대답이 쉴 새 없이 몰아쳐오는 이유도 알 수 없었다. 흡사 타인들의 대화 같은 그 말들만이 그의 덜덜 떨리는 몸을 주문처럼 진정시키는 까닭도 알 수 없었다. 가슴이, 아니 온몸이 타들어가는 것 같아 그는 양쪽 유리창을 활짝 열었다. 밤바람과 차들의 굉음 속에 그는 어두운 간선도로를 질주했다. 떨림은 손에서부터 시작해 온몸으로 번져 숫제 1을 부딪히며 그는 엑셀러레이터를 밟았다. 속도계를 볼 때마다 흠칫 놀라며 경련하는 손가락으로 눈자위를 문질렀다. 그가 깨어났을 때 그녀는 아직 잠들어 있었다.
햇빛이 밝았다. 그녀의 머리칼은 짐승의 갈기처럼 흐트러졌고 시트는 구겨진 채 그녀의 하체를 휘감고 있었다. 맵고 시큰한 냄새, 달콤하면서도 역하고 씁쓸한 냄새에 섞여 갓난아이의 몸에서 나는 배냇내 같은 견해 채취가 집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몇 시쯤 되었나? 그는 아무렇게나 던져놓은 점퍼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냈다. 오후 1시였다. 새벽 6시쯤 잠들었으니 꼬박 7시간을 죽은 듯 잠들어 있었던 것이다. 그는 일단 팬티와 바지를 입고 장비부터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에 조명과 삼각대를 챙겼다. 그런데 캠코더가 보이지 않았다. 촬영을 마친 뒤 넘어지거나 하지 않도록 현관 쪽에 따로 두었던 기억이 나는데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다. 혹 그녀가 아침에 일어나 다른 곳에 치웠나 싶어 그는 부엌 쪽으로 걸음을 돌렸다. 가벽 뒤에 싱크대로 돌아가기 전에 바닥에 떨어져 있는 희끗한 것이 그의 눈에 들어왔다. 6mm 테이프였다. 이상하다 생각하며 주워들고 가벽을 돌았을 때 그는 식탁에 얼굴을 엎드리고 있는 여자를 발견했다. 아내였다. 보자기에 쌓인 찬합이 그녀의 옆에 놓여 있었고 휴대폰이 그녀의 손에 들려 있었다. 데크가 열린 캠코더는 식탁 아래에 뒤집혀 있었다. 그가 다가오는 소리를 들었을 텐데 아내는 미동도 하지 않았다. 그 상황이 믿기지 않아 그는 어지러움을 느끼며 말했다.
여보.
그제야 아내는 고개를 들고 일어섰다. 그것이 그에게 다가오려는 것이 아니라 그가 다가오지 못하도록 제지하려는 것임을 그는 곧 깨달았다.
영혜가 병원에서 사라진 것은 오후 2시에서 3시까지의 자유산책 시간이었다고 한다. 그때만 해도 먹구름이 깔려 있었을 뿐 비는 내리지 않아 어느 날의 일정대로 경증의 환자들이 산책을 나갔던 것이다. 오후 3시가 되어 간호사들이 환자들을 체크하던 중 영혜가 돌아오지 않은 것이 확인됐다. 비는 그때쯤부터 한두 방울씩 흩뿌리기 시작했다고 했다. 병원의 전 스태프에게 비상이 걸렸다. 버스와 택시가 지나가는 길목을 원무과 직원들이 신속히 막았다. 실종 환자의 경우 일찍 산을 내려가 이미 마석 쪽으로 빠져나갔을 가능성이 하나, 오히려 산속 깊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다른 하나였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신경성 거식증의 경우 15에서 20%가 기아로 사망합니다. 뼈만 남았어도 본인은 살이 쪘다고 생각하죠. 지배적인 어머니와의 갈등이 주도니 심리적 이유가 되고, 하지만 김영애 씨 같은 경우는 정신분열증이면서 식사를 거부하는 특수한 경우예요. 중증의 정신분열증은 아니라는 확신이 있었는데 이렇게 될 줄은 솔직히 예측 못했습니다. 차라리 피동망상이 있는 경우엔 설득할 수 있지요. 보는 앞에서 의사가 같이 음식을 먹는다거나, 하지만 김영애 씨는 음식을 거부하는 이유 자체가 불분명한 약도 전혀 효과를 나타내지 않습니다. 저희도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쉽지 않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생명을 보존해야 하는데 저희 병원에선 그걸 장담할 수가 없으니까요.
어떡해요, 영애. 지금 가면.
그녀는 희주 씨의 손을 잡는다.
그동안 고마웠어요.
문득 그녀는 손을 뻗어 이 울고 있는 여자의 다부진 어깨를 끌어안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그러나 그녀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대신 창 너머를 애타게 바라보는 환자들에게 눈을 돌린다. 넋이 풀린 그들의 간절한 시선은 마치 창 너머로 걸어나가고 싶어하는 것 같다. 그들은 여기 갇혀있는 것이다. 이 여자가 그렇듯이, 영애가 그랬듯이, 그녀가 이 여자를 안지 않은 것은 영애를 이곳에 가둔 사람이 바로 자신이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기 때문이다. 동쪽 복도에서 빠른 발소리가 들린다. 들것에 실린 영애를 두 명의 보호사가 쟁걸음으로 들고 나오고 있다. 좀 전에 간호조무사와 그녀를 급히 씻긴 뒤 옷을 갈아입혀 눈을 감은 영애의 깨끗한 얼굴은 목욕을 마치고 단잠에 든 아기 같다. 희주 씨의 거친 손이 영애의 뼈만 남은 손을 거머쥐기 위해 뻗어나가는 것을 그녀는 고개를 돌려 외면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